자, 삼십 번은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인데 어, 임의의 실수 t에 대하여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지티란대. 실근의 개수를 물어봤어. 실근의 개수. 실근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야 되니? 음, 실근의 개수는 그래프 그리자 그런 뜻이야. 앞으로도 계속 이 그래프 추론에 관련된 문제가 굉장히 어, 난이도 있는 문제로 나올 건데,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것을 좀 충실해야 돼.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우리 일 학년 때까지는 판별식을 했는데 판별식은 딱 일 차식뿐이잖아. 근데 지금 이 차하고 이 차의 합성인 거지. 에프에프, 에프엑스는 사 차란 말이야. 사 차를 합성하면 판별식으로 구하거나 그러진 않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프 그려서 교점의 개수가 곧 실근의 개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 그려서 교점 찾자. 이런 거였겠네. 근데 여기서 요거는 에프에프티는 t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니까 얘는 그냥 상수야, 숫자. 그래? 그래프는 얘를 그려서 상수함수하고 쟤하고 만나는 개수를 찾는 건데. 그래? 근데 g 마이너스 루트 이가 삼이래. 그러니까 이때 교점이 세 개 생긴다는 거지. x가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그때 교점이 세 개 생기는 그런 상황을 먼저 만들어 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안에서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 그런 x의 값 이 티가 되는 거겠지. 자, 그러려면 먼저 얘부터 그려야겠다. 자, 이쪽에다가 그거 그려볼게. 자, 우리가 에프엑스가 뭐였냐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였어. 그럼 얘는 이렇게 y축이 대칭축이고 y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야. 여기는 영, b, 꼭지점은 영, b였겠지? 어, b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x축을 지금 안 그렸, 안 그린 거야. 근데 우리 그려야 되는 것은 f circle 에프엑스잖아. 원래 함수가 f of x, 그러니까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에프엑스 이런 거잖아. 에프엑스를 두 번 그려서 그래서 어떤 하나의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내는 거지. 얘는 처음에 생각할 때 항상 벤다이어그램 세 개를 가지고 생각해봐. 자, 그려볼게. 벤다이어그램 세 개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첫 번째가 F, 두 번째도 F야. 그래서 에프엑스, 에프엑스 안에 또 다른 에프엑스를 찾는 건데, 첫 번째 정의역이 첫 번째 정의역이 이렇게 있는데 빨간 정의역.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것은 요 파란 정의역 부분이야. 파란 정의역. 파, 아니, 파란 함수값. 근데 중간에 이렇게 녹색 부분을 한번 거칠 거야. 근데 이 녹색 부분이 처음에는, 처음에는 얘의 치역이었다가 그 다음엔 얘의 정의역이 되는 거지. 음, 그런 과정이 거쳐가는 거를 조금 보는 거야. 자, 해볼게. 그림을 그려본다. 먼저 얘를 두 개로 쪼개서 나누는 거야. 이쪽 부분하고 음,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으로 나누어 볼게. 왜 나누냐면 둘이 그 모양이 좀 다르잖아. 파란 쪽, 파란 쪽 부분은 감소하고 있는 부분이고 빨간 쪽 부분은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야. 감소하는 부분하고 증가하는 부분 쪼개 찢어서 해볼게. 근데 어쨌든 파란 부분은 x가 영보다 작을 때야. 그치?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것의 함수값들은 봐봐. 여기, 이렇게 여기 부분이지. 여기 부분이잖아. 어, b 이상이 되네. 그치? 이때 함수값은 b 이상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어, 최종적으로 그려야 될 함수는 이 b 이상을 정의로, 정의역으로 하는 그런 치역들, 그런 함수값들이 그림이 돼야 될 거야. 근데 우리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죠. 그래서 나눠볼게. 첫 번째, b가 양수일 때. B가 양수일 때면 그림이 이렇게 생겼겠지? 여기가 b, 자, 에프엑스가. 근데 우리 처음에 했었던 게 뭐였냐면 x가 영보다 작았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 합성함수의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야. 이렇게. 처음에 이쪽 그릴 거라고. 이쪽. 처음에 이쪽. 이쪽을 그릴 거야. 이쪽을 영보다 작은 쪽. 영보다 작은 쪽을 그릴 건데, 그때는 그때의 치역은 b 이상이잖아. 근데 b가 양수래. B가 양수면 봐라, b가 이쯤 있다고 보면 b가 양수니까 b 이상, b 이상을 나, b 이상을 나타내는 게 이거잖아. 이거. 이것에 해당되는 함수값은 이쪽이네. 이쪽. 어, 이렇게 생겼네. 그래? 그래서 그것이 여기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이런 모양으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반대로 대칭돼서 나와. 왜 그러냐면 봐봐. 우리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나오고 있는 거잖아. x가 영보다 작은 쪽이면 이렇게 쭉 오고 있으니까 처음엔 이쪽이 나와. 마지막에 여기가 나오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부분이 여기가 된다. b였을 때 값. 그렇지? 그래서 여기 그림이 어떻게 이렇게 될 거라. 그래서 여기 이쪽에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래? 그리고는 여기가 뭐야? 에프비지, 에프비. 그때의 함수값 여기는 에프비가 되겠네. 그래? 음. 그리고 이제 정의역이 양수일 때, 양수일 때는 어차피 이 그림 자체가 지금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그 그림이 이쪽은 이렇게 되겠네. 그래? F circle 에프엑스, 그러니까 합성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근데 이렇게 생기면 우리 교점 세 개, 실근 세 개인 곳이 나올 수가 없지. 상수함수 이렇게 그것을 만나는 점은 항상 두 개, 많아봤자 두 개잖아. 그렇지? 아, 그래서 b가 양수일 때는 안 된다는 뜻이네. 그럼 당연히 b가 음수일 때 되는 거겠지? 음. 자, 음수일 때 그려보자. 두 번째, b가 이번에는 음수일 때. B가 음수면 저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그렇지? 여기가 b야. 그랬을 때 b가 음수니까 뭐 b가 이쯤 있다고 치자고. 여기 x쪽은 b가 이쯤. 그래? 그러면 우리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쪽에 여기 여기 보니까 그때의 함수값들은 치역은 b상 이렇게. 근데 b가 여기잖아. 여기 b상 파란색으로 안 만들고 녹색으로 해야겠다. b상이니까 이 녹색 부분, 요 녹색 부분이 다음번 함수의 정의역이 된다고. 그래? 그걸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값. 그러니까 b상, b 이상이 x의 값이 된다고. 근데 b가 음수라면 b가 여기 있잖아. 여기 b상이면 여기가 되는 거지. 그래? 그것이 정의역이 돼서 그때의 함수값, 그때 함수값은 여기잖아. 이만큼. 이렇게 되는 거. 그치? 다시 b 이상이니까 x의 값이 b 이상이니까 b일 때 이상 요만큼의 함수값. 아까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나오면 감소함수 쪽에서는 저 이렇게 된 여기 부분은 감소함수잖아. 감소함수에서는 딱 대칭돼서 나오는 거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긴 그림이 오게 돼. 아, b상일 땐 이런 놈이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그림이 x축이 어딘지 모르니까 이건 지우고 이렇게 생긴다고. 이렇게. 그래? 그러면 x가 영보다 클 때는 딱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기겠지. 이게 에프엑스네. 아, 에프엑스 아니고 이게 에프에프엑스네. 그래, 어, 그러면 이제 나오겠다. 우리 뭐야? 교점이 세 개 된 부분 찾았지? 교점이 세 개 된 부분은 여기다, 여기. 쫙 여기. 응. 그러면 이 자리가, 이 자리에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이겠네. 왜? 자, 우리 식에서 g 마이너스 루트 이는 삼이래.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x의 값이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그때 교점이 세 개 나올 거라. 딱 대치니까 여기는 루트 이겠네. 그 다음 여기 함수값은 에프비가 되겠지? 여기 함수값은 에프비. 왜, 왜, 왜? 자, 봐. 이때 b일 때 여기가 에프비잖아. 그래? 이 점의 높이의 값이 에프비라고. 요 점의 높이 값이 여기잖아, 지금. 이 그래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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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빨간 그래프가, 이 빨간 그래프가 여기 와서 이렇게 그려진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에프비. 아, 됐다. 그러면 지금 우리 저 세 개인 점에 나올 때 식을 하나 만들어낼 거야. 어떻게 만들 거냐면 F, F, F 루트 이는 에프비가 될 겁니다. 이런 거. 다시 루트 이를 넣었을 때 그것의 함수값이 에프비가 됩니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식 한번 찾아보자. F 루트 이는 이에이 플러스 비지. 그래? 그래서 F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F 루트 이가 이에이 플러스 B야. 이에이 플러스 B면 A에다가 이에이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얘가 뭐라고? 에프비라고. 그러니까 얘는 에프비는 에이비제곱 플러스 B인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A 약분되고 A는 양수에서 약분 가능하지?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B제곱 플러스 사에이비 플러스 사에이제곱은 B제곱 이렇게 되니까 십구. 그래서 사에이로 다시 묶었더니 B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래? A는 영이 아니므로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네. B는 마이너스 A라는 걸. 됐다. 첫 번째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인 걸 알았어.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그래? 자, 그랬는데 이제 이제 답을 구하러 가야지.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루트 이 사이에 있는 t에 대하여 지티가 이인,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가 이인. 봐봐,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는 여기잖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안에 어디 어떤 t값, t값에 해당되는 교점의 개수가 두 개래. 아, 교점의 개수 두 개인데 딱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 딱 접할 때. 어, 그래, 여기를 말하는 거네. 이렇게 두 개 되는 곳 찾으래. 그러면 거긴 언제야? 자, 딱 두 개 되는 곳이면 여기 봐라. 여기 지금 현재 어떤 그래프가 있냐면 여기서 저 빨간 그래프가 빨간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그려진 거잖아. 그런 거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얘가 얘야, 얘, 얘 얘가 대칭돼서 여기 온 거니까 이 자리는 언제? 이 자리. 아, 이거 영일 때네, 영. 음, 뭐가? x의 값이 영일 때. 그러니까 얘가 영일 때, 영일 때 이 값이라고. 그럼 여기가 그때가 얼마인지 봐야지. 자, 무슨 얘기인가 다시 볼게. 뭐 에프엑스가 영이 될 때, 그때의 x의 값. 어, 뭐야? 잘못했어. 뭐라고? F, 에프엑스가 자, 에프에프엑스 얘가 음, 저기가 될 때, 얘가 이 중에서 여기가 영이 될 때의 값을 찾으라고. 음, 그래야, 그래야 아까 여기 바로 에프영, 에프영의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에프티는 영이 되는 거. 그래서 뭐야, 에프티는 에이티제곱 마이너스 a인데 얘가 영 돼야 된대. 그리고 a에 티 마이너스 일, t 플러스 일, 영 이렇게 돼서 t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 음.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는 게 그 t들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육십 케이 제곱이니까 육십 되겠네. 답은 그래서 육십 이렇게. 자, 다시 지금 우리 아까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여기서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세 개 되는 점 찾았어. 그 다음 교점이 두 개 되는지도 어디서 찾았어? 그때의 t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음. 근데 그때의 t값은 어떻게 된 거였냐면 봐봐. 합성하기 전에 에프엑스가 영일 때, 에프엑스가 영일 때의 값에서 이런 꼭지점이 나왔지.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그런 t의 값을 찾아주라는 거지. 얘가 영이 되는, 얘가 영이 되는 t의 값. 그래서 아까 우리 에프엑스를 찾았기 때문에 그 에프엑스에 의해서 그 영이 되는 값을 찾아본 거야. 어, 여기가 조금 그림도 그렇고 헷갈리고 그래프 추론 문제라서 추론도 돼야 되고 나중에 계산도 돼야 되고 조금 복잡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잘 정리해봐.